쫓는 거 아니면 답 없어 이거는. 언제 다시 올라가. 그치, 백, 무조건 백마틴이지 이거는. 자, 한 번만. 오케이, 구 느낌 좋고. 자, 싹쓸이 내추럴 나이스! 드디어 딜러가 정신을 차렸네. 저 독사 같은 기집애 꼭 내가 돈 꼬라야지 좀 제대로 주더라. 자, 오백만 원까지 한 번에 더블업. 느낌 좋아요. 하, 자, 그림대로 한번 가볼게요. 간 좀 보겠습니다, 님들. 단맛인지 쓴맛인지 봐야지. 자, 형들 지금 투표 너무 안 눌리는데 내 방송 봐주고 있는 사람 있으면 좀 나와서 소통 좀 까자. 노가리 좀 까자 얘들아. 너무 조용하다. <coughs> 아, 진짜로. 일단 뭐 여기서 오히려 타이가 나와가지고 플레이어의 힘을 더 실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이거 무조건 플레이어인데. 아, 빵 좋아. 괜찮아. 높은 숫자 한 번만. 오케이, 육 대 육. 오케이, 타이 너무 재밌고. 자, 두 번 정도 이제 우리들 머리를 혼란하게 한 다음에 여기서 플레이어 또 줄 겁니다, 형님들. 뻔하게 보여요. 십만 원만 더 얹어볼게요. 뻔해, 뻔해. 뻔해, 뻔짜야. 고작이, 어, 타이 두 번으로 나의 이 신념을 바꿀 수 없어. 자, 여기서 한번 좀 사하게 플레이어 한 번만 좀 주자. 아! 어, 존나 든든해. 육이 나와주는 순간 나는 이제 뱅커 쪽에 카드를 보지 않았어. 파란불 바로 들어오지. 서브스합니다, 형님들. 자, 아직까지 내 말대로 잘 흘러가고 있어요. 자, 일단 그림대로 줄 것 같은 슈가 나왔기 때문에 금액 계속 올려갑니다, 형님들. 흐름 되게 좋아, 지금. 항상 이 좋은 흐름 때 금액을 낮춰가지고 조금밖에 못 먹어서 마감을 못했던 것 같아. 이번에 좀 무리 좀 해볼게. 하나도 안 무서워. 오케이. 한 번 더 내추럴 깔려야죠. 아, 사대상. 나이스! 괜찮아. 타이가 나 차라리. 타이가 괜찮아, 차라리. 타이가 나와준다고 하면 한 번 더 믿고 가볼 수 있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아니, 알고는 있었는데, 아, 형들도 알다시피 근데 사람이 절면은 금액 올릴 때는 알고 있어도 손이 잘 안 가요. 자, 한번 여기서 깔끔하게. 아! 어, 이거 너무 아프다, 이거. 아, 이거 타격 좀 세다. 아, 명치 맞았어, 이거. 아, 씨발. 아. 이번 건 좀 너무 셌는데. 아, 도이치 잠시만. 일단 여기 뱅커 무조건이거든. 육매그림 뱅뱅뱅뱅뱅뱅 한번 가자. 잉? 여기 타이 잘 주는 방, 그럭저럭 주는 방인데 잠시만요. 이것만 보고. 나이스! 다시 내려갈 수 없잖아. 올라가야지. 일단 본게임 좀 집중을 하다가 도이치 까도록 할게요. 더 잘 주는 방에서. 자, 뱅커 굳히기 들어가야죠. 하, 잠시만. 도이치 타이 싹.
지금 막혔어, 도이치가. 이거 그냥 뺄게요. 잠시만요. 아, 저 집중 좀 하자, 타나. 아, 무조건 일 차 성공 가야죠, 이거는. 뱅커 나와주겠네. 일 대일. 여기서 플레이어 나오면 좀 많은 분들 목 돌아갈 것 같은데. 아유, 플레이어 볼 거 없다. 자, 그림대로 웬만하면 가주는 엠페러도 좀 관심을 가져보고 있어요, 형님들. 어제도 엠페러에서 천오백 마감 성공했거든요. 요즘은 엠페러가 진짜 그림 잘 주는 것 같아. 저기 중국 바카라가 좀 느낌 좋아요. 짱깨 바카라가. 잠시만. 자, 문의톡 와가지고 이거 좀만 답변 좀 해주고 방송 이어서 진행할게요. 본업이 본업인지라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잠시만, wait, wait, wait. 대기, 대기, 대기. 아, 요즘 방송하기 너무 힘들다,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와있네. 아, 뭐 보는 사람은 없어도 일 차만큼은 우리 형들한테, 우리 형들 오래 기다린 사람들 있잖아. 다른 분들은 안 들어와도. 자, 일단 우리 가족분들이 나 기다려줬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뭐 단가 안 맞아도 그냥 진행할게요. 내 시드 가지고 내가 돈 번다 마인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이렇게 열심히 한 놈 없어요. 우리한테 꼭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눈물 세 방울 정도는 가능하다, 지금. 어, 내, 마, 내가 보기엔 세 방울 정도는 가능해. 아, 근데 오늘 너무 방송 못했어. 하려고 노력을 해도 안 되니까 진짜 화가 난다. 열심히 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못하는 거니까 진짜 좀 저도 서운해요. 그래도 진짜 우리 형들 항상 보고 싶어하는 내 마음은 구십구 퍼센트 진심입니다, 형님들. 아, 지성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어? 오늘 수익 보셨으면 달달하게 우리 탄이 좀 힘나게 문의 한 번만 주자, 형님. 형님, 뭐, 아, 나 내가 뭐 와가지고 충전하라고 그런 요구 안 해, 형님. 그냥 나 우리 형님이 나한테 와줬으면 좋겠어서 그러는 거야. 혹시 생각 있으시면 연락 한 번만 주세요, 지성이 형님. 너무 힘들다, 오늘. 오늘 진짜 장사 너무 안 돼. <laughs> 아, 너무 장사 칠까냐? 미안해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어디가 괜찮을까요, 지금? 음, 시드는 일단 오백만 원 아래까지는 안 내려가고 있는데, 아, 일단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신중하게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우리 아가씨들 초이스도 좀 신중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뭐 경매야, 씨부랄. 그런 거 해본 적도 없어. 이 바닥에서만 몇 년째인데. 아, 다 우리 형들 상대하다 보니까 입담이 좀 는 거죠. 다 우리 형들 덕분입니다. 제가 여기 있는 거는. 아, 어디가 좋을까요? 웬만하면 좀 사 대 맞는 곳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여기 이렇게 좀 이런 슈가 안 보이나? 좀 뱅커 플레이어 균형 좋다가 갑자기 플레이어 쪽으로 균형 몰리는 그런 방 한번 가볼게요, 님들. 아이, 자꾸 이러냐 얘네는. 자, 여기서 문제. 바닥을 찍을까 안 찍을까? 이 다섯 개가 여섯 개가 될까 안 될까? 나는 무조건 된다고 본다. 씨부랄 남자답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님들. 뒤가 없는 게 남자죠. 뒤에 내 가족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집에서 당당한 아빠가 되게 좀 해주라 딜러야. 오케이, 그 느낌 좋고 시원하게 칠칠 느낌 좋아. 럭키 세븐이죠. 무조건 먹어줘야죠. 나이스. 자, 오늘도 또, 또 바닥 잘 찍는 장줄 찾아서 또 수가 한번 가볼게요, 님들. <coughs> 아, 내가 볼 때 이거 좀 상당히 길게 갈 것 같은데. 자, 먹은 거 한번 다 넣어볼게요. 뱅시계 가라고? 아니에요, 형님. 바닥에서 이제 니은자로 꺾여줘야지. 아, 제발 매출만 주지마. 나이스. 역전 가능성 있어. 나이스! 와, 대역전승이야. 나 지고 있다가 보너스 카드로 이기는 거 되게 오랜만이다, 진짜. 어, 너무 달아, 진짜. 이빨 썩겠어, 정말. 이런 것만 먹어줘야지. 아, 오케이. 여기서 내가 말하잖아. 쫄리면 죽는 거야. 금액 똑같이 들어가. 캄보디아 이행복티비 형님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형님. 오케이, 구. 아, 저 끝발이 너무 안 붙네. 역전 한 번만. 이거는 주자. 이거는 뭐 내가 노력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거는. 자, 김탄 피버 타임이죠. 아직까지 안 끊겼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음, 집중. 내가 볼 때 이거 더블 내려가 줄 것 같은데 애매하니까 오십만 들어갈게요. 자, 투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김탄티비의 김탄 하루종일 방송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님들. 오케이, 타이 괜찮아. 자, 우리 형들한테 믿음 드리려고 새벽에도 몸 안 사리고 방송 진행 중이니까 우리 형들 들어오셔가지고 문의 한 번씩만 주세요, 형님들. 믿음 가는 놈, 안전한 놀이터만 들고 오는 놈, 그런 놈 아니겠습니까? 금주할게요, 이번 슈는. 살짝 안 들어가기도 뭐하고 들어가기도 뭐한 슈여서 금액 좀 낮췄습니다. 아이, 쫄리네. 나이스! 간단해, 간단해. 아직까지 괜찮아. 칠백만 원까지 다시 올라갔다, 얘들아. 중국점 십 그림이 좀 싸한데. 음. 일단 플레이어가 좀 압승인 방이니까 좀 플레이어 쪽으로 좀 힘을 좀 실어줘 볼게요. 우리 이행복 형님 어서오고. 하, 어우, 너무 아파. 너무 떨린다. 나이스! 칠이면 먹어야지. 갖고 와. 내 거지. 오케이, 느낌 좋습니다. 새벽에 너무 달달하게 승전보 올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플레이어. 자, 시원하게 더블 한번 들어가 주자. 먹은 거 다 넣어, 그냥. 자, 여기서 한번 잭팟 한번 터져주냐? 아, 딜러 체인지. 괜찮아요. 딱히 뭐 통수가 없을 구간입니다. 그냥 까던 대로 투박스 까주면 된다, 딜러야. 한 번만. 독사있지 꽃사슴이 좀 볼게요. 그럼 아직까진 시도 여유로워 지금. 부자야. 금방 마감 쳐야지 오늘 같은 날은. 자, 한번 시원하게. 사 느낌 좋아. 사 괜찮아? 사 괜찮아? 아, 육은 좀 위험한데? 한 번만. 첫 장, 두, 아, 두 장 깔리고 나서 웬만하면은 보너스 카드에서 좋은 결과가 없는 것 같다. 음. 풀마틴 깔게요, 그냥. 플레이어는 믿을만하지, 이런 방에서. 플레이어 한번 시원하게 까볼게요. 자, 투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형님들. 칠 좋아요. 아, 쟤는 팔이야? 아우, 씨발. 여기서 에이스 나오기가 말이 되냐, 이게? 빠꾸 없어요. 점점 금액 높여갈 뿐입니다. 저희 놀이터 마틴 제재 일절 없어요. 이렇게 플레이어 힘이 강한 방에서 banker가 서드까지 내려오는 게 말이 됩니까, 형님들? 절대 말 안 되죠. 풀 마틴 시원하게 깠어요. 오케이, 끝났죠? 뭐 팔 깔렸으면. 그렇죠. 아, 제발 보너스 카드 한 번만 좀. 아이 개새끼야. 아, 진짜 얘 왜 이래? 아니 뭐 짝수 맞추기도 아니고 어떻게 높은 숫자를 빵으로 만들어버리냐. 싹통바가지 너무 없는데 이거? 아, 또 오백만 원까지만 다시 올라가자. 아, 오늘 왜 이래 갑자기? 아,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뭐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합니다, 형님들. 또 탄이 국룰 금액 낮추면 존나 잘 들어가죠. 그렇죠. 아, 마틴을 사 단계까지 봤어야 됐는데 야, 삼 단계 때까지 되어가지고 쫄아가지고 못 들어갔다 이거는. 아, 내 야수의 심장이 울리지 않았어 이건. 아, 모르겠다. 너무 애매해. 갑자기 슈가 많이 망가졌어 진짜로. 풀 집문서 자리? 야, 결과 좀 보자. 너 집문서라고 했다?
집문서 갖고 와라, 역구가. 집문서 갖고 오고. 너 새끼, 야, 너 집 맞아? 야, 부모님 집인데 집문서 간 거면 넌 진짜 호로자식이다 이놈아. 진짜로. 집문서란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내가 부검 들어간다고. <laughs> 아, 뭐 짱구대 가가지도 아니고 집이 따로 있나봐요. 마당 딸린 집에 사나봐 우리 역국이. <laughs> 뻔뻔한 놈입니다 형님들. 진짜 저렇게 좀 뻔뻔한 놈이 그래 돈도 잘 벌고 하는 거죠. 뻔뻔해야 살아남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자, 개인적으로 아 진짜 마지막 진짜 이 동화줄을 한번 붙잡아야지 형님들. 아 진짜 답은 이거밖에 없다. 스피드 바카라 아이방에서 한번 미쳐볼게요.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찾던 그림이 아니야 이런 거는. 어 바닥 찍는 장소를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이런 거 좋죠. 태초마을에서 오박사님 다시 하이파이브하고 왔습니다 형님들. 지금 다시 오백만 원으로 초심 찾았어요. 자, 이번에는 파이리 말고 진짜 꼬부기로 한번 가볼게요 형님들. 아니야, 나는 우리 파이리 배신 못하겠다. 자, 리자몽까지 키워보자. 뱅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남자는 레드지 형님들. 한번 뱅커 한번 시원하게 들어가 볼게요. 주의 타야지. 진짜 먹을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 마스터 형님. 자, 한 번만 좀. 나 존나 간절해 진짜. 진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딜러 누나. 아 진짜 오 대오. 아 쫄려 쫄려 너무 쫄려. 어 진짜 또 간보네. 또 소금 치네. 어차피 뱅커 줄 거면서 뭘 또 이렇게 간을 보냐. 볼 거 없어요. 무조건 뱅커지 이거는. 뱅커가 나올 수밖에 없어 이건 그냥. 아유, 자, 줄 좀 꺾지 마라. 줄 좀 따라가자 마스 형님. 뱅커 장줄이다 플레이어 장줄도 아니고. 봐봐, 알아서 플레이어 그냥 나락으로 간다니까. 그렇죠. 오늘은 진짜로 뱅커 장줄인데 타이 나온다. 안 꺾여 그냥. 오히려 더 올고다져 애들이. 이거 진짜 무조건 뱅커로 뚫어야 돼요. 이거 뱅커로 만들어야 되는 길입니다. 이거 내가 볼 때 뱅커 한 번은 더 무조건 나오거든요. 백만 원 일정 배팅 깔게요. 자, 우리 마스터 형님 아직 조금 바카라 미숙이야. 공부 좀 해야 돼. <laughs> 오케이, 내 줄은 줄 거 알았어. 사랑해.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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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미안. 아 좋습니다 형님들. 돈 먹는 사람이 형님이죠. 자, 뱅커 바닥 한번 찍었는데 어, 지금부터 위험하긴 한데 제가 이런 싸움에 좀 강하거든요. 남들 꺾일 줄 알고 플레이어 많이 가게 했다가 또 뱅커 주는 자리죠. 군침 딱 도노 지금.
파워볼도 있냐고? 형님 파워볼도 당연히 있죠. 요즘 미니게임 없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형님. 한 번만 보너스 카드 제발. 아, 타이 너무 고마워 진짜. 칠칠 타이. 이거 플레이어 간 사람들 많이 내가 원망스러울 것 같다. 자, 우리 탄이 몰아주고 있죠 지금 딜러님께서. 자, 우리 맹달형님 또 우리 미니게임 요율 진짜 일 번이야. 무조건 남들보다 많이 맞춰줘 형님. 자, 우리 맹달형님 진짜 나 믿고 문의 한번 주세요 형님. 자, 시원하게 맞춰드릴게. 두 말 안 합니다. 저는 남자예요. 가족방에서도 미니게임핑 나가고 있어요. 자, 우리 매니저님한테 어! Holy shit motherfucker. 어, 이거 실화냐? 야, 이거 진짜 플레이어 갔던 사람들 막 군침 여기까지 나왔다가 갑자기 또 혀 깨물어가지고 피가 쏟아졌겠는데. 아, 너무 좋아요 형님.